모르잖아. 나도 모를 수 있는 거지. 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 어딘지. 근데 그거 사람마다 달라요. 그게 와드박으로 오는 것 때문에 그 대기하는 것도 있고. 어딘지 알 것 같아요. 레드 그 윗부시 말하는 거죠? 레드 아래푸시 그 윗진영 기준 레드 아래푸시죠. 레드 아래푸시. 네, 그부 새끼들은 꼭 와요. 네. 그부 새끼들은 못 참고 이런 벽 넘어오든가 아니면 무조건 걸어 들어오더라고. 그분은 못 참아요. 네, 그거는. 그 못 참는 애들이 몇 명 있어요. 그브 이제 니달리는 근데 창 던지고 들어오니까 의미가 없고 그브가 제일 못 참아. 그럼 핑 찍어볼까요? 그브 무조건 넘.
오늘은 누가 나와 얼굴을 마주할 행운의 주인공이지?
백스야 04년생인데 담배 피는 거 아니지? 빨리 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 일단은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멜주, 아!
퍼스트 블러드.
이 친구 라를 잘라야겠는데? <laughs> 그부잖아. 아니 이게 역시 민짓이고 역시 멜청자답게 또 이게 다르네요. 멜청자들은 이게 또 뇌지컬이 다르다니까?
속삭임이
근데 그분 씨발 그냥 들어왔다가 공포 걸리고 뒤로 가면 그 라칸이 슈룩 띄우니까 근데 라칸이 평타로 먹은 거 조금 이제 씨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참 맵네 그냥. 진짜 이 깃털 끝에다가 불 한번 살짝 그냥 라이터 한번 톡 토치질 한 번만 해보고 싶네. 근데 또 그러면 안 되잖아요 또.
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롭다.
소중한 우리 팀 서포터인데. 탑이 똥 쌀 거니까 일단 알아서 해주겠죠? 아, 레네토 어떡하냐 이거. 아, 벌써부터 똥꼬 알인데 그냥. 오늘부터 그냥 불닭볶음면 3개 먹은 거 같잖아. 만나자마자 그냥. 존나 무서운데? 일단 레넥톤 1레벨 날먹음 못하는 챔피언이야.
시작해.
여기서 뭐 그지를 못해. 피오라 그러는 데처럼. 그러니까 아, 도란링 스타트, 뭔 연운 스타트야. 도란링 스타트 해야지. 체급 올려야지 그냥. 힐 먹고 도란 스타트 한 다음에 그냥 체급 올려야지. 그냥 라인 먹자.
아무도 안 왔을 거야.
어? 친구야. 곱게 하자 게임. 필요 다 먹으면서 씨부레 그냥 나한테까지 때리려고. 진짜 그냥 아득바득 그냥 이득 보려고 그냥 저 악어 새끼 저거. 진짜 그냥 가죽 벗겨가지고 가방 만들고 싶네 그냥.
보이지 않아?
E 찍고 2레벨 그 들어올 거니 설마? EQ 할 거야? 무빙이 뭔가 EQ 무빙인데? 아닌가? W 찍고 다이브니? 다이브는 지금 못 오는데? 예.
조심해.
하하, 침착.
나 물어.
침착.
아, 맛있다. 과잉 성장. 멜주 또 열심히 키 크는 중입니다. 22살에 성장판 안 다친 사람이잖아.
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.
인베 퍼보는 게임심. 그건 또 아래 티어 못 굴릴 때고 또 이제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짠가? 친구야 뼈방패 빠졌다는데? 친구야. 친구야. 친구야.
내가 다 알아서 할게.
친구야. 친구야.
응?
그 빼야지 그냥. 곱게 빼렴. 뭐 친구야 너 점하라고? 친구야 뭐라고 너 점하라고? 그래요. 편하게 갔다 와 집.
없다고? 필요 없어. 유연하다고?
도란 스타팅 했으면 잡았다 하는데 진짜 인정이긴 해요 진짜.
유연?
킬 먹어서 도란링 뽑아왔어 봐. 방금 이 데미지가 진짜 한 5씩은 더 박혔을 거 아니야 아무리 못해도. 그럼 플래시 이거 잡았겠죠? 아, 라칸 때문에 게임 못 굴린다 이거. 아니 킬은 니네들이 먹고 왜 bottom 지원pick 찍어?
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? 원하게 만들어줄까?
와드 박지 않을까 거기다가 친구야? 라칸이 먹었어. 더블 한 다음에 평타로 먹던데?
폭력은 늘 난장이야.
이 라인 그냥 이대로 냅둔 다음 그냥 시간 보내면 제가 이득이야 그냥. 라칸 아니 뭐야 레네가 너 언제 올 거야? 레네가 나갔어 게임? 나갔다 왔구나.
발밑 조심해.
아래서. 레네가 그 대포 경험치 다 버리는 거야? 아닙니다.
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.
멜주 또 건강 악화됐잖아. 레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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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싶어? 살고 싶으면 죽어야지 그냥. 라인 먹을까 같이? 친구야?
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.
더플 박아주면 못하잖아 아무것도. 더플 좀 늦게 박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더블 풀 해야 됩니다.
떠나.
더플 하면 안 돼요. 좀 늦게 한 박자 늦게 박아줘야 상대가 반응 못해요 이거. 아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라인 유지력 그냥 끝판왕 났는데요 벌써부터? 네. 연운이 뭐야? 멜주 연운 살 줄 모르잖아. 눈물 흘릴 줄 모르는 남자야. 눈물이 없잖아 그냥. 눈물샘 메말랐잖아. 존나 맛있다 그냥 씨. 응?
내가 뭘 해줄 수 있을지.
근데 이게 400원이 나한테 또 있었으면 연운 샀겠죠 또?
400원에 제가 먹었더라면 연운 샀을 텐데. 저렇게 이득 봐도 다발레넥 나오면 원콤 나온다는 소문이 있던데요. 당연하죠. 풀콤 기준 2500딜 들어온답니다.
날 떨쳐내기 힘들걸?
네. 순간이동이 갑자기. 네, 그거 아시나요? 탈진 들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좀 없어요. 할만해요? 탈진 있어가지고. 네, 탱카시 할 겁니다, 이거.
적들을 격퇴하는 난 가이.
얼심카시 할 것 같은데, 이번 판? 만년 얼심카시? 멜주 방송 마스터했다. 이제 그만 볼게요. 파산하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친구야, 친구야! 멜주잖아.
죽어서도 날 못하게 만들어주지.
아니, 친구야. 어? 뭐 하는 것이야? 씨, 그냥. 아니, 그냥 멜주 카시 그냥. 이거 연운사승 못 이겼어요, 이거? 연운사승 못 이겼습니다, 이거. 진짜. 도란 링이나 이긴 거거든요. 됐다, 유택각 나왔다. 진짜 이거 말 안 되잖아, 이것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독사를 건드리면
우리 정글이 유택각 망치겠다는데. 뭐? 탑에서 2대1 드리블을 해? 씨발, 나 못 참아, 그냥. 무지성 카정. 탑이 이기면 아래에서 죽어줘야 되는 또 국룰이거든요.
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.
형 1호 먹어주면서 이러면 탑은 완전히 끝났다고 볼 수 있죠. 레넥톤 이제 모랑 먼저 가는 빌드인데 저것도 이제 나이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나이스 좋습니다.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이건 가야 돼, 이제는. 이렇게 올릴게요. 어차피 다음 턴에 만년설을 올릴 거고 그 다음 템에 이제 어차피 그거 올릴 거니까 얼심 올릴 거니까.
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.
7분 50초에 연운 사는 카시오페아 또 귀하네요. 챔피언 정보 계속 나오게 해주면 너무 답답해. 저도 인정합니다. 라이엇이 이거 패치를 잘못했어. 왜 한 거야 이거? 파트너 크리에이터 자격으로 물어볼까요? 이거 왜 패치했는지 아니면 뭐 만들어 달라고 할까요?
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.
저도 화나긴 하네요. 네. 레아크 그 당장 물어봐. 진짜 물어봐야겠어 이거.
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.
옆에 있으면 또 200원 먹거든요. 오, 200원 내가 먹었다. 개맛있다 야.
자기야,
힌디야 니거 쩔더라.
내려갈게요. 오호. 도망치지 못해? 이렇게 있다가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.
뻔.
일자 라인 서 있는 게 또 포인트였어 방금은. 웃어줘야 되거든요. 아, 설정이 있어요 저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레네가 너 안 내려가 줄 거야 이거? 레네가 좀 내려가 주라니까. 안 내려가주면 너 정글 막해. 막아. 아, 막아. 추가 tooltip 표시 그런 거예요. 바이기 같은 거, 그러니까 이렇게 올렸을 때 추가 tooltip 뜨는 거 있어요. 그게 따로. 친구야, 친구야. 어?
저들을 자멸.
형 악어 가죽 찢어 먹어. 그 뭐냐, 꿀열매 같은 거 이제 꿀열매 어떠고 어쩌고저쩌고 이제 체력을 얼만큼 채워줍니다 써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추가 tooltip이에요.
곧 돌아올게.
또 이제 700원에다가 이제 또 300원 또 해서 얹어가지고 보겠습니다.
보고
대포라인이니까. 먼저 집 가는 거 안 좋긴 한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나보단 방어력이지 그냥. 씨, 든든함이잖아. 또 체급 올려야지. 마나는 체급이 아니야. 하지만 이제 또 방어력은 체급이니까. 레넥톤아 게임 포기할 거야? 종칠 거야?
나
레네가 2렙 차이다. 종칠 거냐고. 지금 종치면 안 되는데 레네가?
살짝 맛볼까?
망하면 노답이긴 하지. 아이고 안 끌렸는데. 잠깐만. 레네가 어디 갔어? 끝나면 걸어갑시다.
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.
레네가 나 물었어야지. 거기서 타원데 한번 물어보지. 문다고 죽는 건 아닙니다. 물면 제가 죽어요. 레넥톤 정글 플러스 알파가 구리잖아.
내가 다 알아. 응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눈에 보이는
그부야, 그부야! 친구 불러올 거면 제대로 불러와야지. 궁풀 조금 늦게 써서 레넥톤 얼굴 정확히 맞추는 게 포인트였죠 방금. 평타 치는 척 하다 다음에. 아이, 또, 그냥, 어?
정말 다양한 형상으로 나
멜주 앞에서 또 까불면 그냥 혼나야지. 어이구, 죽을라고 불치야. 불치야, 그거 끌면 데스그랩이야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네, 잘 가세요, 네.
뭘 거야?
집 갈까, 나도?
잠깐 떠날 뿐.
사라지진 않아.
가냐 이거. 레넥톤아 기회 한번 줄까? 오케이, 기회 한번 줄게 내가. 나를 유일하게 잡을 수 있는 기회다. 이러면 안 되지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꼬레메 카이팅?
적을 처치.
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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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김치 그냥.
참을 수가 없다고? 없어.
씨, 다 먹어 그냥. 그부가 아래네? 친구야. 노스펠이잖아. 친구야. 노스펠인데?
중입니다.
<laughs> 어떡할래? 복귀해서 또 미니언 치면 나 피해복한다? 피해복한다? 말했다 나? 어? 피해복한다?
간절히 원하는 원하는 만들어줄까?
지금 부시에 튀어나와 빨리 잡아놔. 지금밖에 없다 친구야. 근데 여기서 가니까 어떻게 잡으려고 이거. 못 잡잖아 이거. 게임 붐, 게임 세트. 그냥 셔터 내리세요. 네, 끝났습니다. 깔끔. 네, 핑와까지 사는 게 좋긴 했는데.
폭력은 늘 남자.
레네가 탑 3류 차이야. 레네가 레넥이 왜 이렇게 못하는 것 같지 싶어서 보니까 다리 원챔이었다고? 또 그 챔피언들, 아, 아닙니다. 그 두 챔피언 비하 발언 아니고요. 또.
발밑 조심해.
근데 다리우스 상대법 좀 간단하긴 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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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잘 가네. 시원하게 잘 가는구나 너.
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
다리우스 근데 원챔도 근데 그건 기가 막혀. 그냥 출혈 궁극기로 그냥 원콤 되는 거. 그거는 또 기가 막히잖아. 아이고 아파라. 아이고 아파라.
돈은 조금의 수단에 불과해.
딴 데 보고 있어도 뒤지게 맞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니 킨드레드 보고 도망가면 어떡해. 레네가 언제 도망갔어 레네가.
했습니다.
레네가 게임은 해야지. 종칠 거야? 포기할 거야?
내 깊숙이
파괴했습니다.
안 되는데 그러면. 아니 라인전 이기고 싶어서 점화까지 들었잖아. 점화가 탈진보다 30초 더 빨리 된다. 30초마다 한 번씩 그 이용해서 킬각을 잡아봐야지. 1일 약한 건 난 좋아. 여기 딱 맞춰주면 없네. 시원하게 웃어주면서. 친구야, 친구야,
내가 뭘
전장을
죽는다니까. 자꾸 그 교육이 잘못됐네? 그 킬각을 생각을 안 한다.
오, 당신은 필요하는 것이 따로 있네?
레넥 양떼 도르고 오이 썰고 있다는 글 내려주세요. 양떼 도륙이 아니라 오이 도륙이었네 이거.
와, 묵직한 거 봐, 그냥.
처치했습니다.
배심 두둑한 거 봐. 체력 봐, 이거 그냥. 배심 두둑하잖아. 단단하다, 그냥.
날 떨쳐내기 힘들걸?
더블 킬.
레네가 늦지 않았다. 종쳐라. 두 판 연속 15분 게임하면 게임 얼마나 이거 그냥, 그 지루할까.
눈
이거 시청자도 보기 좀 힘들겠다. 아, 근데 8차선님 방송 너무 많이 봤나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말투가 이게 닮아가네.
포탑을
미쳐버리겠다.
적들을 가까이,
파괴했습니다.
매력지 그냥 미쳐버리겠다.
난 더 가까이.
그분 나갔나? 레넥톤이랑 같이 손잡고? 종친 거야?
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.
레넥은 종 안 쳤구나 아직. 아, 먹을래?
날 받아들여.
멜주 또 전매 특허잖아요 또 이거. 비교 부리기.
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난 사그 쉽지가 않네 이거. 아, 200stack 원절이라. 멜주 또 말했잖아. 연운 늦게 사면 연운 스택 200 원절이라고. 그때 이제 말했던 거 또 나왔죠? 7분에 57분 5초 사니까 이게 잘 컸음에도 불구하고 7분 5초에 사니까 200stack 원절이잖아. 근데 이게 내가 아까 도란링 대신 연운 샀으면 한 280stack 됐을걸요 지금?
잘 계산해서 써야.
매주님 탑에 트롤 있어요. 플래시 없어도 이기잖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게임 너무 지루하다 그냥. 루즈해지네 그냥. 에라이.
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.
이리 오너라. 아, 왜 이렇게 막어? 무빙?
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.
막지마 현준아. 현준아 너도 왜 마나문에 먼저 올렸어? 도란링으로 그걸 마나 관리하려고? 친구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연운을 차라리 사고, 그렇게 하지.
비밀은
아니, 킨드 형 스택이 얼마길래 이렇게 시원시원해 평타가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, 캐리. 네, 좋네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라칸 퀘스트 완료니까 게임 끝났네 그냥. 드레드 주겠습니다. 킨 드레드. 아니 오늘 방송이 왜 이렇게 빨리 끝날 것 같냐. 슬슬 피곤한데 갈까요? <laughs> 아니 레네가! 아니 레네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빨이 벌써 다 빠졌나봐 이거. 벌써 가진 않죠. 아니 내가 잘한 건데 왜 니들끼리 싸워? 아니 왜 니들끼리 싸워? 아 생배야? 아 그럼 인정이지. 10세. 너 만나면 박자 그냥. 못 참잖아요. 또 생배는 못 참으니까 바로 그냥 저거 만나면 박자 이런 말 하잖아.